3월 둘째 주 주간 법보신문 브리핑 시간입니다. 조계종 총무원이 멸빈자에 대해 1회에 한해 사면 경감할 수 있도록 하는 종헌 개정안과 특별법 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개국 30주년을 맞아 BTN 불교TV가 마련한 조계종 종정예하 성파 대종사 초청법회도 관심을 모았습니다. 조계종 총무원은 지난 27일 멸빈자를 사면 경감하는 종헌 개정안과 특별법 제정안을 입법 예고했습니다. 사면 대상은 1994년 종단개혁 전후 멸빈자로 사면 이전 사망하거나 타 종단으로 이적한 경우, 환속한 경우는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심사 기준은 청정성과 공공성, 승가화합 기여도 등입니다. 심사는 서류 접수 마감일로부터 180일 이내에 비공개로 진행됩니다. 필요할 경우 신청자 출석을 요구할 수 있습니다. 종정 스님의 인준을 거치면 멸빈이 해제됩니다. 지난 4일 종헌특위는 사면 대상을 1984년 이후로 확장한 개정안을 발의했으며 오는 26일 열리는 중앙종회 임시회에서 총무원 발의안과 병합해 논의될 예정입니다. 멸빈은 조계종 스님으로서 모든 권한을 박탈하는 중징계로 참회자들에 대한 사면 논의가 꾸준히 제기됐지만 중앙종회 문턱을 넘기 어려웠습니다. 한편 BTN 불교TV가 개국 30주년을 맞아 지난 2일 조계종 종정예하 중봉성파 대종사 초청 법회를 열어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법회에는 조계종 원로회의 의장 자광대종사, 전 조계종 전계대화상 성우대종사를 비롯해 심산 금강 자현스님, 구본일 대표이사 등이 참석했으며 누구나 법회에 참석할 수 있도록 사옥을 개방해 처녀 불자들이 사옥을 가득 메웠습니다. 성파 대종사는 한국 최대 영상법당으로 BTN이 30년간 노력해온 방송포교 원력을 치하했습니다. 법문에서는 부처님 법을 실천하고 자비의 마음으로 보시하는 마음으로 인생을 꿋꿋하게 열심히 살아가자고 당부했습니다. 불교계 언론사들은 BTN이 특별 초청법회와 생방송을 통해 30년간 함께한 불자들에게 보답했다. 영상 타임캡슐을 열어 방송포교 30년을 기념했다 등 BTN의 30년 역사를 긍정적으로 평가하고 조명했습니다.